디자인, 핏, 기능성 고급 원단, 선명한 색감, 가성비, 서비스를 끊임없이 연구하는 브랜드 홀릭앤플레이의 여성 배색 테이프 랩 큐롯 스커트를 소개합니다. 사방 스판 스트레치로 라운드에 편안함을 더할 수 있는 큐롯 스커트를 소개합니다. 활동성과 청량감을 모두 갖춘 홀릭앤플레이의 스타일리시한 제품을 지금 만나보세요. 라운드의 자유로움을 더할 수 있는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우수한 사방 스판으로 뛰어난 스트레치성이 특징이고요. 또한 사 대 기능성을 더하여 골프웨어 본연의 모습도 잊지 않은 참 잘 만든 제품입니다. 곡선형 패턴 라인을 도입하여 허리가 뜨는 현상을 방지합니다. 거기에 클립형 버튼으로 깔끔한 스타일링이 가능하고요. 더불어 복부 부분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사이드에는 콘솔 지퍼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며 상부에는 후크가 있어 착용 시 안정감이 있습니다. 또한 뒷주머니에는 한결 심플해진 홀릭앤플레이 로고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랩 스커트 디자인으로 밑단에는 부분 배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갔고요. 스트레치성이 우수한 부착형 속바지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냉감 소재로 피부에 닿았을 때 시원하며 달라붙는 느낌이 덜하고 신축성이 우수해 활동에 용이하며 운동에 최적화된 소재입니다. 색상은 화이트, 블랙, 베이지 세 가지의 색상이며 사이즈는 육십일, 육십사, 육십칠, 칠십, 칠십삼, 칠십육의 여섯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홀릭앤플레이의 여성 배색 테이프 랩 큐롯 스커트로 여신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쇼호스트 하루였습니다.